다음 집으로 올라가는 길, 조용한 마을에 아이들이 강아지와 함께 마당을 뛰어노는 웃음소리가 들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외출도 하기 힘든 요즘, 그리고 평생을 이 코로나와 함께 해야 할 수도 있는 이런 상황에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이런 집에 산다는 건 정말 축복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음집 김지훈 과장입니다. 혹시 펜트하우스 드라마 보셨나요? 심수련이 사는 헤라팰리스의 꼭대기층 펜트하우스가 가장 좋은 집이듯 오늘 소개해드릴 다음 집은 단지에서 가장 높은 곳이라 평수도 크고 퀄리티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오르막길이라 걱정되실 수도 있지만 완만하고 높지 않은 경사라 오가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까요? 이곳은 스위스의 한 마을 같은 조용하고 아름다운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모두 같은 디자인의 외관이라 통일감이 있고 전체적으로 화이트로 칠해진 외관, 그리고 다홍빛 Spanish 기와가 산뜻합니다. 파란 하늘과 잘 어울려져 추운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그저 바라만 봐도 예쁘네요. 이곳은 용인시청과 처인구청 등 시내권에 있으며 주변에 택지지구 개발 예정이 있는 조용한 숲세권 생활을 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대지 평수는 이백삼십구 평으로 최근 본 집 중에서는 가장 넓은 대지 면적을 보유하고 있으며 실내는 일 층 육십일 평, 이 층 삼십일 평, 총 구십이 평을 사용하는 내 평생 이런 집을 살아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던 집입니다. 지하 주차장엔 주차 두 대는 물론 네 대까지 가능한 이십팔 평의 굉장히 큰 넓이입니다. 주차장이라고 결코 인테리어를 가벼이 하지 않고 벽면은 타일과 그리고 골드빛의 조명이 고급스러운 무드를 자아내고 자동 셔터는 당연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옆쪽에는 약 이십 미터 길이의 창고 공간이 있는데 이곳에는 다양한 잔짐들을 보관하기 수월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에 큰 공간이 있어서 추운 겨울엔 흔들의자에 앉아 차 한 잔을 마시며 책을 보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거실로 가볼까요? 이곳은 층고가 굉장히 높아 개방감이 뛰어나고 정남향을 보고 있는 거실창은 거실 구석구석 채광을 비춰줍니다.
이 넓은 집에는 많은 손님이 놀러와도 걱정 없겠어요. 인테리어의 마지막은 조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집은 무엇보다 조명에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이 곳곳에 묻어납니다. 주방은 거실과 이어져 있는 엘디케이 구조라 그런지 더 넓어 보이네요. 우드톤의 전체적인 색감은 화이트톤의 배경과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 수납장도 상하부뿐만 아니라 높은 곳까지 수납이 가능해서 이 집에 살면 미니 사다리는 꼭 필요하겠어요. 기본으로 제공되는 옵션은 냉장고와 냉동고, 식기세척기와 광파 오븐이 있고 메인 개수대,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의 보조 개수대, 그 옆쪽으로는 인덕션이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이곳에서 부부가 함께 커피를 마시거나 바에 온 것처럼 와인을 한잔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다용도실로 가볼게요. 다용도실은 주방 옆쪽으로 배치되어 있고 하부에는 수납 가구가 있고 애벌 빨래를 할 수 있는 싱크볼이 있으며 안쪽으로는 일체형 세탁기와 건조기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또한 주방 옆쪽으로는 팬트리 공간도 있어서 이곳에 잔짐이나 골프백, 낚시 가방 등을 넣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미니멀 인테리어를 즐기시는 분들에겐 이 공간에 책을 보관해도 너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마지막 공용 공간, 게스트 화장실입니다. 세면대와 양변기만 있는 심플한 설계로 손님들이 오셨을 때 사용하기 좋습니다. 자, 이제 일 층 방인데요. 일 층 방 곳곳에 창이 많아서 채광이 상당히 훌륭하고요. 그린톤의 아트 월이 더욱 고급스러운 무드를 자아냅니다. 이 집은 각 방마다 드레스룸과 욕실이 준비되어 있어요. 먼저 일 층 방 드레스룸에는 시스템장이 옵션으로 제공되며 크기 또한 넉넉합니다. 욕실은 각 방마다 어느 호텔이나 풀빌라 부럽지 않은 모습을 자아내는데요. 특히 욕조에는 스마트 미러 티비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그레이톤의 모던한 색감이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넓이도 충분하고 안전 손잡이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그 어떤 조명보다 화려한 샹들리에인데요. 가격이 천만 원이 넘는 고가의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 층에는 방이 두 개, 각 방 두 개의 테라스가 그리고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입니다. 서재로 꾸며진 이 방은 침실로 사용하기도 좋습니다. 이 방에 파우더룸과 욕실이 있기 때문인데요. 파우더룸 안쪽에 위치한 욕실은 전체적인 색감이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안쪽에는 샤워 파티션도 설치가 되어 있고 앞쪽에 큰 거울과 세면대, 양변기와 환기창도 있네요. 방에서 연결되는 테라스는 숲과 바로 마주볼 수 있으며 넓이도 상당하고요. 무엇보다 전망이 끝내주는 그런 공간입니다. 방과 방 사이에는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은 첫 번째 방에 없었던 드레스룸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안방입니다. 층고도 높고 침실로 사용하기 적당한 사이즈의 안방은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이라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또한 숲이 보이는 픽스창과 환기창이 있어서 개방감도 뛰어나고요. 안쪽에는 드레스룸이 있고 스타일러가 기본 옵션이며 층고가 높아서 긴 옷도 옷끝이 끓이지 않고 옷 그대로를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집의 하이라이트, 안방 욕실입니다. 술을 한 잔도 못하는 저지만 이런 욕실에선 반신욕을 즐기며 와인 한 잔을 마셔보고 싶어집니다. 욕실에 온풍기와 에어컨이 있어서 겨울에도 여름에도 편안하게 반신욕을 즐길 수 있고요. 제트스파가 가능해서 거품 목욕하기도 좋습니다. 스마트 미러 티비가 여기도 설치되어 있네요. 수건과 가운 등을 보관할 수 있는 여유로운 수납장이 있고 샤워실과 사우나실, 양변기가 각 부스로 나눠져 있습니다. 마치 고급 호텔의 스위트룸 같은 멋진 욕실이네요. 오늘 소개한 다음집 어떠셨나요? 생활권과 집 모든 것이 완벽한 곳이었습니다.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유선문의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